주현미가 데뷔 35주년 소감을 털어놨다. 가수 주현미 6월 15일 표준 MBC FM 방송에 출연. 오늘날 주현미는 최근 이찬원이랑 듀엣을 했다. 이찬원은 타임머신 타고 옛날 사람이 온 것 같다. 정말 신기하다. 이찬원을 선택한 이유는 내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이고 함께 노래하고 싶은 사람이고 찬원을 선택하고 함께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처음에 12곡을 발표하려고 했지만 모호했기 때문에 지연되었다. 나는 2월부터 6개월 동안 매달 2곡을 발표할 계획이다. 특별한 앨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앨범에 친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찬원은 저의 매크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부 능력이 뛰어나고 시대를 초월한 보컬인 이찬원. 오늘날 이찬원은 이나리 아리수의 노래 황성옛터를 1928년에 불렀다. 이찬원의 독창적이고 강력한 노래 능력은 주현미를 놀라게 했다. 그녀는 저는 당시에 잃어버린 슬픔을 다시 해석하는 일을 잘 해냈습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주현미는 이찬원을 트로트 맨 중 1위로 선정했다. 이찬원이 예술에 진지한 의도를 가지고 성숙해 있기 때문에 함께 노래하고 싶다. 완전한 자격을 갖춘 인간이 큰 빛나는 별이 된다. 저와 같은 의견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래는 가장 정확한 답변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16일 인스타그램에서 주현미의 음악 무대를 보면서 함께 노래하는 것이 가장 원하는 곡이라고 말했다. 이찬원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려고 노력하지만 주현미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항상 음악 분야의 모든 마스터들에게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주현미와 이찬원이 함께 노래를 부르다 너무 좋아. 두 가수 모두 훌륭합니다. 추억을 되살리는 노래, 훌륭한 제품입니다. 그것은 그들에 대한 청중의 칭찬입니다. 주현미와 이찬원이 6월 비를 만들어 모두의 고통을 덜어줄 것. 청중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훌륭하신 부모님 가르침이 있었기에 지금의 인성부자가 된 것 같아요. 울찬또는 좋겠다. 훌륭하신 부모님이 계셔서 부럽당. 효도 많이 하세요. 응원합니다. 참 이찬원 씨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받고 자란 청년입니다. 부디 앞으로도 부모님 잘 공경하고 부모님의 뜻에 따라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찬원 씨를 응원합니다. 예쁘고 귀여운 찬원 왕자님, 부모님의 지도와 가르침을 받아 인성 좋고 정직한 사람, 대한민국 이 톱스타, 건강 잘 지키고 승승장구별 중에 가장 큰 별, 펀 중에 팬사랑합니다.
부모님 가르침이 헛되지 않게 열심히 초심 잃지 말고 열심히만 하면 돼요. 건강도 잘 챙겨가면서 우리 찬원씨가 몸 아프면 부모님 마음은 찢어집니다. 더운 날씨 수분 보충 많이 많이. 울찬원씨는 부모님 사랑도 듬뿍 받고 행복한 가정 부럽네요. 또다시 행복이 너꽃이고 훈훈함이 새삼스럽네요. 울찬원씨 얼굴이나 목소리도 훈훈합니다. 사랑합니다. 대박 대박 나세요. 인기 상속하길 찐팬. 세상에서 울찬원님처럼 착한 사람은 부처님도 예수님도 감동합니다. 너무 착하고 이쁘고 정말 정말 사랑스러워요. 몸은 소중하니까 부모님께서는 찬원님 건강 식품에만 맡기지 마시고 알뜰히 살뜰히 골고루 챙겨주셔야 합니다. 바쁜 활동으로 몸을 소홀히 하지 않고 건강 잘 챙겨야 합니다. 참 훌륭한 부모님을 두셔서 찬원님 행복하시겠어요. 구구절절 타오르신 말씀 부모님의 가르치심대로만 쭉 가신다면 승승장구 하실 거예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부모님 가르침 있어도 본인 심성 없으면 호사 찬원님은 가르침을 잘 받아들여 따르니 정말 예쁜 효자 부럽습니다. 모든 면을 볼 때 인성과 미소 천사 표현할 수 없이 예뻐요. 사랑합니다. 이찬원님 최고의 부모님이 계시기에 찬또찬 원군토 최고가 되었네요. 복 받으실 겁니다. 찬원님 더 열심히 해서 꽃길 가자고요. 원 없이 찬란하게 화이팅입니다. 부모님의 가르침이 오늘의 찬원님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샤불찬 원님의 성품 누구보다도 정직하다는 것을 모든 분들은 이미 다 파악했으리라 믿어요. 늘 우리 곁에서 좋은 노래 들려주세요. 찬원 찐사랑. 찬원씨는 똑똑하고 영리해서 부모님 말씀에 귀담아서 현명하게 잘해 나갈 거예요. 부모님은 좋으시겠어요. 찬원씨가 아들이라서 부모님 존경합니다. 찬원씨 저희 곁으로 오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이찬원씨는 찾기 힘든 최고의 정통 트롯 인재입니다. 이런 인재를 어디서 찾을까요? 아직 올바르게 지도해주시는 스승을 만나지 못해 꽃을 피우지 않은 상태일 뿐입니다. 찬원씨에 맞는 작곡가와 스승을 만나면 최고의 트롯 황제가 될 것입니다. 예능도 형들 속에서 아주 조화를 이루며 야무지게 재미있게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찬원씨는 보는 사람을 이찬원 시절 인연 조영수 작곡가님 정말 우리 가수 이찬원님을 마음속에 두고 계신 건가요? 전 미트 때부터 작곡가님과 장윤정님을 존경했습니다. 바로 보셨지요? 우리 찬원님 앞으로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려요. 정통 트로트로 좋은 곡도 부탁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해피찬 또 꽃길만 가자고요.